채권추심전문변호사의 지급명령 결정의 효력 발생시기. 지급명령은 법원이 채권자의 신청을 받아 채무자에게 일정 금액을 지급하라는 명령을 내리는 절차로서 채무자가 이의 신청을 하지 아니함 결정이 확정되고 확정된 날로부터 강제 집행이 가능합니다. 지급명령이 채무자에게 송달된 후 2주 이내에 이의 신청이 없을 경우 그 효력이 발생하며 이때부터는 확정 판결과 동일한 집행력이 생기므로 채권자는 채무자의 재산에 대해 압류나 추심 등의 강제집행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채무자로서 지급명령을 받았다면 우선 내용을 정확히 확인하신 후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다면 기한 내에 반드시 이의 신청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한을 놓치면 강제집행이 가능해지므로 법적 대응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무시하거나 방치하지 마시고 상황을 정확히 판단하여 필요한 경우 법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